유쌤도 오늘 처음 본 친구입니다.
앞으로 피어스 멤버로서
공개하도록. 하나, 둘.
Clever.
안녕하세요. 유쌤. 자, 여러분들, 지금 모자이크 돼서 여러분들은 볼 수가 없습니다. 오늘 피어스의 새로운 시작을 알릴 준비가 아직 유쌤이 안 됐어요. 여러분들 소개하는데 이렇게 긴장되고 떨릴 수가 없네요. 여러분들 떨리죠?
네.
지금 아마 음성 변조로 나갈 수도 있어요. 여러분들의 목소리가. 자체 변조로 갑니다. 근데 왜 이거 누군지도 알 것 같아요. 누군지 몰라요. 유쌤도 오늘 처음 본 친구입니다. <laughs> 자, 우리 노란옷 친구부터 우리 자기소개를 한번 할 수 있나요?
네.
음성 변조 된 건가요? 네? 음성 변조 해주셔야죠. 좋습니다. 네, 자기소개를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이름은 얘기하시면 안 됩니다. 유쌤 특징 잘생겼다 뭐 이런 것처럼 여러분들의 특징을 <laughs> 얘기해 주시면 될 것 같아요. 네.
안녕하세요. 저는 14살 예쁜 사람입니다.
잠깐만요. 나머지 멤버들 반응이 안 좋은데요? 음성 변조 하신 거죠? 네. 안 좋습니다. 네. <laughs> 예쁜 사람. 뭐 좋아하는 취미가 있나요?
다이어리.
좋습니다. 우리 다음에 한번 다이어리 한번 제대로 닦고 보여드리도록 합니다. 네, 좋습니다. 자, 피어스 음악 중에 가장 좋아하는 음악이 있나요?
노라 좋아합니다.
노라. 노라 미친 듯이 노.
앞으로 피어스 멤버로서
잠깐만, 음성 변조가 안 됐어요. 좀 창피하시는 거. 첫 번째 멤버 공개하도록 하겠습니다. 자, 첫 번째 멤버는 누구죠? 아니요, 여러분들 하시면 안 되죠. 자.
안녕하세요. 피어스의 14살 이유림입니다.
근데 유림 왜 아까 음성 변조 때 왜 이렇게 창피하셨죠? 우리 옆에 친구. 그 모자이크 돼서 안 보입니다. 네. <laughs>
안녕하세요. 12살 모두를 사로잡게 만들기 위해 여기에 온 사람입니다.
좀 무서운데요? 취미가 있으신가요?
줄넘기 하는 거 정말 좋아합니다.
줄넘기 하는 걸 좋아한다고요? 피어스에서 가장 좋아하는 노래가 있었나요?
테이가 되게 분위기가 노래 자체가 분위기.
잠시만요, 잠시만요. 근데 왜 음성 변조 안 하시죠? 헉?
저는 스테이크가 정말 좋아요.
스테이크가 좋다고요? 예, 좋습니다. 예. 두 번째 멤버를 공개하도록 하겠습니다. 자, 와!
안녕하세요.
피어스의 12살 권대현입니다.
좀 떨렸나요? 자기소개할 때?
아니요.
다시 보겠습니다. 아까 말 더듬은 거 다시.
아니.
아니, 근데 오늘 윙크를 한 100번 하시는 것 같아요. <laughs> 옆에 멤버를 소개하도록 하겠습니다. 지금 여러분들 안 보이실 거예요. 자, 자기소개 부탁드립니다.
안녕하세요. 이제 피어스의 매력둥이를 맡게 될 13살 누구누구입니다. 안녕하세요. <laughs>
아, 지금 음성 변조하신 거죠?
누구누구.
우리 매력둥이 누구누구님은 취미가 뭐죠?
그림 그리고 뭐 컬러링 하는 그런 거 좋아합니다.
피어스에서 가장 좋아하는 노래가 뭐죠?
가장 최근에 나온 플레이가 가장.
플레이가 아주 좋다고 하는데 이유를 알 것 같습니다. <laughs> 자, 우리 세 번째 멤버를 공개하도록 하겠습니다. 자, 멤버를 공개해 주세요.
안녕하세요. 피어스의 13살 양재윤입니다.
와, 아, 지금 아니 새로운 멤버가 <laughs> 원래 있으셨잖아요.
이번 피어스에도 제가 같이 참여를 하게 되었습니다.
아, 우리 지금까지 참여하게 됐습니다. 아, 너무 반갑습니다. 자, 우리 옆에, 우리 지금 재윤 옆에 엄청 떨고 계신 분이 계세요, 지금. <laughs>
안녕하세요. 저는 클둥이 분에게 다시 한번 매력 발산을 하러 온 땡땡이 <laughs> 땡땡땡입니다.
땡땡이라고요? <laughs> 은근슬쩍 힌트를 다시 한번. 자, 우리 땡땡이 취미는요?
친구들하고 노는 걸 굉장히 좋아합니다.
노는 게 제일 좋아.
노는 게 제일 좋은 스타일 좋습니다. 그 다음에 피어스에서 가장 좋아했던 노래는 혹시 있을까요?
최근에 나온 플레이를 가장 좋아합니다. <laughs>
누구시죠? 누구지 모르겠습니다. 유세는 오늘 처음 보는 네 번째 멤버 공개하도록 합니다. 하나, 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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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짠! 야!
안녕하세요. 피어스의 13살 장윤서입니다.
자, 윤서가. 근데 진짜 지금 윤서 옆에 있는 멤버가 정말 떨고 있습니다. <laughs> 모자이크를 뚫고 나올 기세입니다. 떨림이. 다섯 번째 멤버를 소개하도록 하겠습니다. 음성 변조 준비됐나요?
네.
좋습니다. 네.
안녕하세요. 저는 피어스의 막내 땡땡땡입니다.
이름이 다 똑같네요. 네, 띵띵띵이군요.
땡땡땡입니다.
우리 띵띵띵님의 취미는 뭐죠?
피아노입니다.
음악가. 가장 좋아하는 피어스 노래는 뭐죠?
빌런이 제일 좋아해요.
아, 빌런, 피. 아, 잠깐만, 지금 재윤이 표정이 안 좋아졌어.
아니에요.
아, 윤서도, 윤서,
아, 빌런도 좋죠.
맞아요.
빌런도.
피어스 노래는 다 좋습니다.
맞습니다.
빌런이 좋나요? 플레이가 좋나요?
아무래도 플레이가.
자, 윤서가 히리링 뿅 하면은, 자, 모자이크가 없어지겠습니다. 하나, 둘, 셋.
히리링 귀여워.
잠깐만요. 아, 이거 창피해. 지금 창피해가지고 안 없어졌거든요. 자, 그럼 유림이가 한번 해보도록 할게요. 하나, 둘, 셋.
피리리.
없어져. 아, 좋습니다.
안녕하세요. 피어스의 11살 김민채입니다.
민채입니다. 아, 너무 귀여운 거 아니에요? 예? <laughs> 자, 지금 마지막에만 남았거든요. 원래 항상 여러분들 마지막이 제일 떨려요. 유림이 지금 표정 편안한 거 보세요. 자, 음성 변조 준비됐나요?
네.
오! 잠깐만요. 마지막 멤버 헛쌤이에요?
안녕하세요. 저는 13살 뚫뚫뚫입니다.
아, 뚫뚫뚫님. 아, 뚫뚫뚫님 취미가 뭐죠?
노래 듣기를 엄청 좋아해요.
아, 노래 듣기. 아, 가장 좋아하는 피어스 노래는요?
위너의 가사가 엄청 좋더라고요. 멜로디랑.
아, 그럼 가사 해석 부탁드립니다. 하나, 둘, 셋.
그러니까 위너는 나다운 게 좋다는 그런.
아, 좋습니다. 우리 위너를 좋아하는, 우리 뚫뚫뚫님인가요? 꿀꿀꿀님인가요? 공개를 해야겠죠? 자, 우리 도현이가 이번에 마법의 주문을 휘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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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뿅 하면은, 아, 제가 사회도 하겠습니다. 자, 하나, 둘, 셋.
삐리삐리
잠깐만요. 휘리 휘리인데 삐리 삐리 삐리가 아니라 휘리 휘리. 모자이크를 걷어줄 마법을 도현이가 해주세요.
삐리삐리 뿅!
자,
안녕하세요. 피어스의 13살 신재영입니다.
우리 마지막 멤버는 재영이었습니다. 아, 자, 우리 이렇게 해서 드디어 피어스 6기의 소개를 끝냈습니다. 와! 아, 여러분들 지금 너무 기대됩니다. 멤버들이 벌써부터 신곡 준비에 들어갔다는 사실 알고 계신가요?
네. 계신가요?
모르겠네요.
모르겠다.
모르실 거예요. 왜냐면 몰래 준비하고 있어요. <laughs> 자, 여러분들 우리 신곡도 열심히 준비하고 있으니까요. 우리 피어스 앞으로 여러분들과 함께 다양한 방송에서 다양한 컨텐츠 여러분들 만나 뵐 예정입니다. 여러분들. 아, 네?
그렇습니다.
별로 기대가 안 되시나 봐요. 자, 여러분들 앞으로 피어스의 활동 많이 많이 기대해 주시고요. 우리 신곡도 열심히 준비해서 여러분들에게 좋은 모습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이번엔 유쌤이 랩으로 꼭 참여를 해야겠. 뭘 해야 되죠?
구독과 좋아요 꾹꾹 눌러주세요. 그러면 안녕! 바이바이.
안녕!
클레버 멤버가 되는 방법이나 아카데미 등록 방법이 궁금하신 분들은 카카오톡에서 클레버TV를 검색해 주세요.
That's good enough for me. 가끔은 이렇게 돌아갈래. 가끔 이렇게 멀리 볼래. 눈치 볼 필요 없이 걱정할 걱정 없이 한 번쯤 그냥 가볼래. 가끔은 이렇게 혼자 갈래. 가끔 이렇게 내 맘대로 기죽을 필요 없이 고민할 고민 없이 그냥 따라가 줄래. 내 맘대로.